수원시는 칠 일 시청 대강당에서 수원시민안전보험 시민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발표를 발제를 한 이십 분 정도 해주시고, 이 보험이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지금
시민안전보험은 지방자치단체가 보험사와 계약을 체결하는 방식으로 개인보험을 들지 않은 시민도 사고나 범죄 등으로부터 상해를 입으면 보험사로부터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위험에 대비를 미리 그리고 그 보험사가 내는 돈, 보험회사 손해라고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질병도 포함되어 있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수원시민안전보험은 수원시에 주소가 등재돼 있는 수원시민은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개인보험 여부와 상관없이 중복 보장이 가능합니다.
그 위험이 발생하려면 이걸 가입하게 되면 이후에 이 보험 무보험차.
또한 시민의 별도 가입 절차 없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보험협회에 근무하는 현준원이라고 합니다.
이날 공청회에는 이진수 방송통신대학교 교수와 현준원 한국법제연구원 연구위원이 보험의 법적 쟁점과 전국 시민안전보험 가입 현황, 담보 내용 등에 대해 설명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고 그렇게 발표 자료를 좀 준비하긴 했습니다. 단체보험의 경우에도 일단 넘어가고 몇 가지 좀 제가
수원시는 이번 공청회를 통해 제시된 의견을 반영해 시에 맞는 적절한 보험 모형을 만들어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수원아이티비 이다혜입니다.